아니, 진우한테 그 정도 질문도 못해? 진우 걔는 우리 세나한테 키스까지 해놓고 세나한테 얼마나 상처를 줬으면 애가 저러고 방에 틀어박혀서 저러고 있냐고.
키스? 그...
순식간에 애로로 넘어가네.
키스 내가 했어! 진호 오빠가 한 거 아니야. 너 내 아들한테 마, 막무가내로 한 거야?
야, 애들 성인이야. 너 그런 것까지 체크하는 거 상당히 오바야.
네가 내 입장이었어, 막 기집애야. 너 거품 물고 달려들었어. 아줌마, 저 오빠 때문에 많이 울었고요. 힘들었거든요. 오빠가 제 키스 때문에 불편했어도 이만큼 울고 힘들었었겠어요? 퉁치죠!
뭐?
퉁? 그러니까 그만하시고 가시라고요. 엄마도 그만해! 야, 야, 퉁? 뭐 퉁? 어.
하 회장님 오셨네요.
어, 여보. 아, 당신 뭐하러 왔어?
아유, 당신 모시러 왔죠. 자, 이제 갑시다. 응? 응?
아니, 여보. 나중에 봐, 너.
저 사모님, 저도 그만 건너갈게요. 쉬세요.
내가 누굴 닮았겠어?
나라고?
할아버지가 그러던데? 국화빵이라고?
아니거든?
나도 아니고 싶거든요. 치. 내가 다 엄마를 빼닮았어도 하나는 기필코 다를 수밖에 없어. 엄만 첫사랑에 실패했지만 난 첫사랑에 성공할 거거든.
세나야.
엄마 때문에 내가 더 비참하잖아. 엄마 때문에! 쪽팔리게 왜 그래 진짜!
그만 울어. 내일 촬영 어떡하려고 그래. 완벽하게 잘해내고 싶다며.